어촌계는 어떤 위치에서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조직일까요? 어촌계는 크게 수산업에 있어 기본법적인 성격을 지니는 수산업법과 양식산업발전법, 수산업협동조합법, 어촌계정관에 따라 각종 권리를 행사하게 됩니다. 그럼 수산업법 및 시행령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수산업법에서는 마을 어업의 경우 어업인의 공동이익을 증진하기 위해 어촌계에 면허를 하고 있는데, 지역의 어업 개발을 위해서라면 마을 어업 및 협동양식 어업 외의 어업에도 면허가 가능합니다. 어촌계가 가지는 어업권은 총유의 개념인 법적 성격을 지닙니다. 여기서 총유란 공동소유의 형태 중 하나로 법인이 아닌 사람이 모인 단체를 사단이라고 하는데, 이 사단에 속해 있는 개개인이 물건을 소유하는 것으로 어촌계에서 탈퇴를 하면 어업권에 대한 권리를 잃어버리는 형태를 말합니다. 또한 어촌계의 어업권은 임대차의 목적으로 할 수 없지만 어촌계 개원, 지구별 수협조합원 영어조합법인이 해당 어촌계 또는 지구별 수협이 소유하는 어업권을 행사할 경우 임대차로 보지 않습니다. 어촌계가 가지는 어업권은 어장관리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어촌계의 개원이 행사하도록 되어 있지만, 마을 어업권의 경우 다음의 조건을 모두 갖춘 경우에는 마을 어업권의 행사가 가능합니다. 첫째, 어촌계 관할구역에 주소를 두고 있는가? 둘째, 마을 어업권의 행사에 대한 어촌계 총회의 의결이 있었는가? 셋째, 수산업법 제47조에 따라 어업신고를 마쳤는가를 확인하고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할 시엔 개원이 아닌 자도 마을 어업권의 행사가 가능합니다. 어촌계, 지구별 수협, 영어조합법인은 어업인의 공동이익을 증진하기 위해 면허 및 허가를 받은 어업 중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마을 어업 등에 대하여 시장, 군수, 구청장으로부터 유어장을 지정받아 운영이 가능합니다. 유어장은 각종 어촌 관련 체험 및 관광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관광용 어장을 말합니다. 이러한 법률 외에도 수산업법에서 어촌계와 관련된 법률이 있는데, 어업권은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는 내용과 어촌계 및 지구별 수협은 해양수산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입어료, 행사료 등 각종 어장관리에 필요한 어장관리 규약을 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입어료는 일반적으로 공동어업권, 구획어업권 등에 속하는 어장에 들어가 고기를 잡고자 할 때 그 어장의 어업권자에게 내는 요금을 말하고, 행사료란 어장을 사용하는 비용을 말합니다.
그럼 수산업협동조합법에서는 어촌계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수산업협동조합법에서는 지구별 수협의 조합원은 행정구역, 경제권 등을 중심으로 어촌계를 조직할 수 있고 그 구역을 어촌계의 정관으로 정합니다. 어촌계의 관리 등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하여 관리합니다. 어촌계는 어촌계원의 어업 생산성 및 생활 향상을 위해 공동사업 수행 등으로 경제, 사회, 문화적 지위 향상을 도모하는 것을 목적으로 운영됩니다. 어촌계는 설립 시 어촌계라는 명칭을 사용해야 하고 어촌계를 설립할 때엔 수산업협동조합의 조합원 10명 이상이 발기인이 되어 설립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어촌개정관을 작성하여 창립총회 의결을 거쳐 시장, 군수, 구청장 등의 인가를 받아서 설립이 가능한데 도서개발촉진법에 따라 외진 곳에 위치한 낙도 벽지는 조합원 5명 이상이 발기인이 되어 설립준비위원회를 구성하면 어촌계 설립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산업협동조합법 시행령의 어촌개정관에서는 어촌계의 자격과 권리 및 의무에 관한 사항, 가입, 탈퇴, 제명 등 어촌개정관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과 예외 사항에 대해 명시하고 어촌개정관을 변경할 때 유의해야 할 사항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촌개정관을 변경하기 위해선 시장, 군수, 구청장의 인가가 있어야 하지만 해양수산부 장관이 정하는 정관예에 따라 변경할 경우 생략해도 됩니다. 어촌계원으로 가입하기 위해선 어촌계의 구역 안에 거주하는 조합원이어야 하고 준어촌계원으로 어촌계에 가입할 수 있는 사항도 안내하고 있는데 준어촌계원이 되기 위한 조건은 해당 어촌계가 취득한 마을 어업권 또는 마을 어업권의 어장에서 입어를 하는 사람, 해당 어촌계 구역에 거주하며 어촌계의 사업을 이용하는 것이 적당하다고 인정되는 사람은 총회의 의결을 통해 준어촌계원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어촌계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어촌개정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사업을 행하는데 다른 법령이 어촌계의 사업으로 정하거나 어촌계의 목적 달성에 필요하다는 사업을 행할 수 있고 이를 위한 기금 조성 및 운용을 할 경우엔 중앙회, 수협은행 또는 지구별 수협으로부터 자금을 차입합니다.